안녕하세요. 오늘은 후쿠오카로 여행을 떠나는 날이고요. 바로 캐리어 무게부터 재주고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샌드위치 먹으면서 기다리다가 바로 비행기 타줬습니다. 오랜만에 비행기 복도 걸으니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비행기 타서 한 시간만 슉 날라주면 바로 후쿠오카 도착입니다. 웰컴. 무료 셔틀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이동해서 바로 텐진으로 와줬고요. 저희가 새벽 비행기라 일찍 도착해서 열려있는 식당 아무데나 왔어요. 생선구이랑 돈가스 시켜서 먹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생선구이가 더 맛있었음. 아무튼 첫 식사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바로 지하상가 구경 와줬고요. 산리오샵 있어서 귀여운 인형 한번 봐주고, 근데 가격이 안 귀여움. 칼디에서 먹고 싶었던 트러플 감자칩 발견해서 한번 먹어줬습니다. 저거 너무 맛있어서 한국 올 때 또 사왔어요. 트러플 좋아하신다면 추천! 그리고 이 카페도 되게 많이들 가시길래 따라와봤는데 유명한 만큼 웨이팅이 있어서 땀 닦으면서 기다려줬고요. 입장하자마자 푸딩이랑 아아랑 말차라떼 시켜서 수분 보충 좀 해줬고요. 푸딩이랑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당 충전 좀 해주고 아아로 카페인 수혈도 해줬고요. 캐널시티 구경 왔는데 와, 이때 팔월 한여름이었어서 진짜 너무 더웠고요. 근데 여기 산리오를 위해서 일본 온 사람이 있거든요. 산리오만 잔뜩 구경해주고 그 유명한 분수쇼도 봐줬는데 어 내가 나오자마자 분수가 꺼짐. 산리오 덕후는 산리오샵도 구경해줬고요. 헬로키티 그릇이랑 bath bomb 사줬어요. 여기가 포토존이라고 해서 저도 한번 사진 슬쩍 찍어줬고요. 숙소 와서 좀 쉬다가 바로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 후쿠오카는 밤거리도 너무 예뻤다. 키와미야 함바그 먹으러 왔고요. 다들 먹고 가는 이유가 있었음. 진짜 너무 맛있었고 일본에서 먹은 것 중 top one이었습니다. 하이볼까지 야무지게 마셔주고 남김없이 싹싹 긁어 먹어줬고요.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이런 멋있는 공연도 봐줬고요. 일본에 왔으면 편의점 털이는 기본이잖아요. 이것저것 사서 숙소 귀가. bath bomb 풀어서 목욕하고 하루 마무리. 어 근데 시나모롤 나와가지고 내일 다시 사야겠다.